나 생크림 한번 먹어.
야, 이거 근데 <clears throat> 쳐다만 봐도 되게 살찔 것 같지 않아?
티라미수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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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네. 전부 다, 다 초코 끌고 사는 거 가루만 뿌렸네. 설빙을 있게 만든 이 메뉴가 제일 고지, 원래.
인절미 빙수.
음. 설빙의 존재 이유, 설빙을 있게 한 메뉴 아니겠나?
그지? 그래, 존재 이유지.
영상해요.
하고 있어.
하고 있어.
이거 뭐야? 초콜릿이가.
이거예요.
아니, 치즈.
아, 그, 크림치즈 그거네.
나한테도 있어.
망고나, 망고나.
지금부터 빙수를 한번 해볼게요.
망고.
이게 맛있네. 아니, 내 거나
맛있대.
이게 제일 맛있네. 이 셋 중에.
당연하지. 이리 와.
이게 제일 맛있대.
젊은 척 하지 말고, 어.
그런가 봐.
그래?
일로 온나, 나이에 맞게.
근데 오빠 아이스크림도 망고 아이스크림이야, 먹어봐.
바닐라가 아니고, 옥수수 아이스크림 아이가.
아, 장사 잘 된다.
아니, 형, 아니, 형은 왜 이렇게 맛,
여름이라서. 겨울에는 막 파리 날리겠지.
어, 차갑다.
밖에는 돌아다니는 사람 많이 없어서 그런가. 볼링장도 그렇고 사람 꽤 있다, 그자.
그래, 다 안에 들어있나 봐.
다 어디 놀러 갔거나 아니면
다 에어컨 때문에 안에 들어있나 봐.
밖에 별로 없더라.
그래, 우리 막 걸어올 때 사람 거의 없었잖아.
사거리 이런 곳이만 많이 있었지, 맞지?
응. 우리도 연유 좀 뿌려줘, 오빠.
다 안 뿌렸어?
너는 여기 있었잖아.
응, 우리 뿌- 뿌려줘. 우리도 뿌려줘.
엄마, 엄마, 엄마.
나 지금 촬영 중이라 못 뿌리거든. 거치대가 없어서. 나 촬영 기사잖아. 아까 이승준 볼링 칠 때도 내가 얼마나 열심히 쳐. 내 점수 타임, 상미죠. 나머지 상미죠. 너무, 너무 달아.
어,
섞어야 돼.
응. 연유는 여기에 섞어 먹어야지 맛있어. 맞지? 연유는 여기에 섞어 먹어야지 맛있어. 음, 맛있는 거. 엄마, 연유는 이거랑 섞어 먹는 게 제맛이야, 이거.
오빠, 롯데리아 빙수 얼마야?
응? 삼천 원?
에이. 한 그릇에?
아닌가?
나한테는 너무 싸다.
이 차로 뭐 롯데 빙수 먹으러 갈래?
아니, 오빠. 삼천 원이면 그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파는 그 빙수도 이천 원인데.
올랐나? 아빠 십 년, 이십 년 전 얘기하고 있나?
야, 너 이거 먹어. 엄마 이 치즈 싫어.
우유팩, 우유팩.
엄마, 엄마 그 치즈 싫어.
김승진 치즈 먹을래?
난 치즈 싫어.
김승진 치즈 먹어. 아, 난 연유랑, 엄마, 연유랑.
야, 이상민, 너 시우랑 친구.